에키네시아입니다. 두 가지의 에키네시아. 톱풀이 여러 종이 있어요. 동자꽃 보세요. 동자꽃이 하얀색도 있고요. 다홍색도 있고요. 이렇게 있네요. 분홍색, 분홍색. 작년 가을에 제가 따서 이 아이 물봉선을 임파첸스라고 하죠. 임파첸스 삽목을 했었는데 올해 이렇게 처음 꽃을 보네요. 여기 이렇게 많이 이렇게 번식을 했답니다. 같이 여기 워터코인도 같이 삽목을 해가지고 이렇게 워터코인과 임파첸스가 이렇게 같이 살고 있어요. 하도 꽃을 안 펴가지고 그 큰 줄기 있던 거는 다 잘라버렸더니 이렇게 겨순이 나와서 꽃을 예쁘게 펴주고 있답니다. 이 워터코인은 꽃이 펴도 별 볼 일 없는데 이 잎사귀가 매력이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그래서 워터코인이라고 하나 봐요. 동전 모양이라서. 우리 샤피니아도 예쁘게 이렇게 계속 피고 지고 한답니다. 보세요. 아이들이 너무 예쁘죠? 네, 아부틸론도 이렇게 또 새롭게 꽃을 피네요. 그 뜨거운 햇볕에 이 꽃잎이 탈색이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시들어버리고 그러더니 이렇게 또 피기 시작합니다.
예쁘죠? 많이 폈었는데 병인가 이렇게 여기도 새로 피었다가 제가 따버렸어요. 여기 시들시들하길래 따버렸어요. 꼭 새색시 치마 저고리 같죠? 아부틸론입니다. 목수국이 이제 꽃망울을 맺혔네요. 꽃이 피면 되게 오래 간답니다. 꽃도 크고 이렇게 제가 가지를 안 쳤더니 아주 이렇게 많답니다. 꽃대가. 꼬리조팝입니다. 꼬리조팝이. 하얀 양귀비가 폈네요. 저희 집 고추밭입니다. 고추밭하고 옥수수도 이렇게 많답니다. 고추 보실래요? 고추가 이렇게 많이 달렸답니다. 반들반들하죠?
콩밭, 녹두밭, 참깨밭입니다. 참깨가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콩밭, 도라지꽃입니다. 도라지 밭이 이렇게 꽃이 그냥 백도라지에다가 보라색이 조금씩 섞였어요. 백도라지 꽃이랍니다. 여기 보라색 도라지, 보라색 도라지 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